여기 방이 다 연결돼있어! 방이 다 연결돼있어! 나루토! <laughs> 방이 다 연결돼있어! 이세 개의 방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세븐틴의 어느 번째 날 13살의 한 표르기! 표르기. 네. 집에 도착했죠? 저희 집이에요 5일 동안 살... CD 플레이어 있어 휘성 선배님하고 지오디 선배님들 우와 뭐야! 어 움직여! 아니! 형형 형! 아니! 형, 형. 카메라, 카메라 움직여! 그게 문제가 아니야 <laughs> 화장실에, 화장실에 카메라가 있어. 어머! <웃음> <진짜>? <웃음> 아니! <웃음> 야, 근데 이거 신기해. 카메라 움직여. 형, 카메라 움직인다니까? 원점 쪽왼라 <laughs> <나라. 웃음> 형, 신기해 <신기했어. 웃음> 움직여요? <laughs> 어, 옛날 <laughs> 세븐틴, 세븐틴 TV 생각 느낌이 좋네 되게 좋은데, 오 느낌? 이다와 보란드 위잘 살아주겠어 내가 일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보란잘살아주겠이 움직여요? 움직여요? 가 빠질 거야? 우리가 움직이는 그러면, 그러면, 그 오... 모여서 얘기하자, 그냥 아, 오케이 <laughs> 그러면, 일단 팀에... 한 번에 모여서 얘기하자 그냥면 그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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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 그러면, 그러 그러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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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 그러면, 그그러 내가 또 챙겨왔지. 어? 아까 또 와, 나. 믹스 가운데. 이냐 물음이냐. 나 아까 다 먹지 않으야 내가 일단 식량을 다 먹어봐. 예, 이거. 아, 어, 파슴트 다 파슴트 파슴트 다아 진짜. 이거 먹고 싶어, 이 라면을. 이 라면을 다 같이 끓여먹으면 안 되나? 안 돼, 안 돼. 둘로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하는 순간에 없어져. 근데 우리가 맛이 중요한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보는 사람들이 진짜, 말... 에이, 그래도 저짜두 개째. 이거 갖고. 아니에요, 진짜. 이거밖에 없으시면. 지금... 진짜 없습니다. 음. 그럼그 라면 그거 하나 끝내놔. 몰래 먹지 말고 어. 아, 솔직히 몰래 먹지 말 솔직히 양심으로 하나 있다고 그랬지, 먹지 말자. 자, 우리 이거 초콜릿 나눠 아, 먹어. 어, 그냥. 저 아, 네. 딱딱한 거 먹어. 이게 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반 정도 먹어. 초콜릿 다다 나눠 먹어도 돼. 잠깐만. 기분 <놀라> 아까 <아깐> 한도 <laughs> <크리도 하자고>. 없어요. <놀라> <놀라> 어디 갔어? 아니 아까 여기 여섯 개가 있었는데. <놀라> 근데 좀 쉬자 이제. 됐어. 어차피 없는 것도 데 <놀라> 그래. 네. 여기 좀 식량 좀 아껴 먹고. 야, 그러면 나왔습니다. 내가 미끄러가 집 찢어서 쌀을 찾아볼게. 아, 아, 좀, 좀 <놀라> 아까 저좀쉬게 있어. 아빠모인드래고아빠 나쁜 다고했다 역시 우리 둘 엄청 미끄러데 야스야. 다야이다야들다이다